아, 드디어, 드디어 종강이야. 으, 흐, 이런 날이 오긴 오는구나. 그러게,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갔다. 언니는 이번에 종강하면 뭐 하고 싶어? 음, 글쎄. 여행은 갔다 올 것 같고, 이제 졸업도 하니까 이번 방학에는 내 작품으로 스펙을 쌓고 싶은데, 뭘 하면 좋을지는 아직 모르겠어. 오, 스펙? 음, 어디 보자. 내 친구가 이번 학기에 이야기해줬던 게 있었는데, 이런 건 어때, 언니? 겨울방학 알차게 보내기. 작업 버전. 첫 번째로는 지원 사업이 있어. 공모전도 마찬가지인데 보통 우리가 작업하면서 일도 같이 병행하다 보면 힘들 때가 있잖아? 지원 사업은 작업을 지원해주는 시스템이니까 아직 취업이 결정된 게 아니라면 지원 사업이나 공모전을 도전해보는 건 어때? 경우에 따라서 해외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해외의 공모전도 정말 많으니까 그런 것도 지원해보면 앞으로 커리어를 쌓을 때 유리할 것 같아. 두 번째는 레지던스 프로그램. 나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해외에 살면서 작업도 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야. 보통 유럽에 많이 있는데 혹시 뉴욕의 첼시 호텔 알아? 거기도 대표적인 레지던스 호텔이야. 보통 호텔에서 작업실도 빌려주고 경우에 따라 비행기 값도 지원해주면서 그 호텔에 숙박하고 또 같이 지원한 지원자들과 교류하면서 전시를 하게 되기도 하지. 또 기간이 삼에서 육 개월 정도로 대부분 길지 않아서 찾아본다면 방학에 딱 맞게 다녀올 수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. 마지막으로는 개인 프로젝트. 만약 누군가의 지원을 기다리거나 서치하는 게 답답하다면 개인전을 연다든지 사비로 작품을 제작하는 거지. 다만 이 경우는 혼자 힘으로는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함께 제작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. 우리 학교에는 다양한 재능러들이 있으니까 협업을 원하는 과의 조교실을 통해서 공지를 돌리면서 인원을 모으는 방법도 있어. 오, 이런 건 다 어디서 알아왔어? 처음 들어본 정보도 있는데? 헤헤, 나도 건너들은 거라 잘은 모르겠는데 대략적으로 설명해 본 거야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면 좋지 않을까? 언니도 찾아보면 분명 좋은 기회들이 있을 거야. 응, 응. 마냥 쉬기보다는 작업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알아봐야겠어. 언니 졸업 작품도 잘 마무리하고 방학도 알차게 보내보자. 응, 재밌겠다. 너구라 고마워.